다음 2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양적 연구 탐구 과정이었고 이게 오답률 2등이었어. 공부한 지 오래돼서 그랬던 것 같아. 1학기 중간고사 때 열심히 했던 거잖아. 객관적으로 그렇게 고난도 제시문은 아니었는데 아마 기억에서 많이 희석돼서 그랬지 않았나 싶다. 자, 읽어보자. 갑은 에듀테크 기반 게임 수업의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 그 수업이 고등학생의 창의적 문제 해결력과 학습 몰입도에 미치는 영향을 주제로 선정해서 가설을 설정했대요. 그래서 가설 두 가지가 나오지. 둘 다 독립변이는 에듀테크에 기반한 게임 수업이고 종속 변수가 두 가지가 나오네. 하나는 창의적 문제 해결력, 또 하나는 학습 몰입도. 네, 어쨌든 둘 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설을 만들었어. 자, 그래서 계속 읽어보자. 갑은 창의적 문제 해결력인 이 종속 변수를 너무 추상적인 개념이잖아. 창의적 사고 해결력이란 말은, 문제 해결력이란 말은. 그럼 창의적 사고를 요구하는 문제를 해결한 문항 점수로. 마찬가지로 가설의 종속 변수 중 하나인 학습 몰입도를 과제에 대한 집중력을 문항에 대한 점수로 측정하기로 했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지? 종속 변수에 대한 개념의 조작적 정의를 한 거죠. 다 수치화를 시켰잖아. 종속 변수에 대해서. 그 다음 디귿 고등학교 학생 2학년 학생 40명을 20명씩 두 집단으로 나눈 다음 A 집단에는 독립변인인 에듀테크 기반 게임 수업을 실시해준다. 무슨 집단? 실험 집단. 반면 B 집단은 평소랑 같이 한다. 독립변인 안 집어넣지. 통제 집단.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실험법을 활용해서 연구를 진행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됐고, 자, 그 다음 분석해본 결과가 아래와 같대요. A 집단이 실험 집단이었고 B 집단이 통제 집단이었거든. 자, A 집단은 이 에듀테크 기반 게임 수업 전과 후를 비교해 봤을 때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거의 1.5배 이상 증가했어. 근데 통제 집단은 별다른 변화가 없지. 한마디로 요거 부분은 가설이 수용된 거야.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 확실하게 올라갔잖아. 반면 가설 2번은 어떤지 볼까? 학습 몰입도는 오히려 조금이긴 하지만 떨어졌고 통제 집단도 별다른 변화가 없네. 한마디로 이 에듀테크 기반한 게임 수업은 학습 몰입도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게 나타난 거죠. 결론적으로 가설은 1번만 수용되고 2번은 기각됐음을 우리가 벌써 확인을 했습니다. 선지 가보자.
1번 기억 단계가 무엇이었냐면 주제를 선정해야 돼. 그럼 어떤 주제 선정할지 같이 중립적으로 할 수가 있니? 없지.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내 주관적 가치관이 개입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 니은에서는 니은이 어디냐면은 아이고 이미 정답이 나왔네. 종속변인에 대한 개조정을 했잖아. 따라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집단의 개념이 뭐였지? 내가 연구하고자 하는 대상 전체는 여기서 누굴까요? 고등학생이야. 근데 고등학생 다 조사할 수 없으니까 요 디귿에 있는 땡땡고 2학년 학생 40명을 표본으로 뽑은 거죠. 틀렸고 4번은 뒤집어졌죠. 리을이 실험 집단, 미음이 통제 집단이 되었고 마지막 5번 이미 본 것처럼 가설 2는 기각되었습니다. 지지하는 근거로 쓸 수 없겠죠.